이 가방 또 메고 나왔네? <laughs> 그 가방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패 튜버 호수입니다. 혹시 코디할 때 심심해 보였던 적이나 어색해 보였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여러 가지 이유를 봤지만 각 스타일마다 어울리는 가방을 매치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있던 가방을 매치하다 보니까 코디 마무리가 어색하게 된 경우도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진짜 많이 메고 다녔던 가방을 스타일별로 추천드릴 거예요. 지금 뭐 살지 애매한 시기에 정말 현명한 선택이 되지 않을까. 그럼 바로 볼까요? 첫 번째는 블랭코브의 메디슨백이에요. 슬로우 스테디 클럽이라는 편집샵의 자체 피비 브랜드인데요. 정말 좋은 가방 브랜드인데 의외로 유튜브에서 소개하는 분이 별로 없어서 좀 의외더라고요. 미니멀리즘을 추구하고 실용적이고 밀리터리의 견고함을 베이스로 하는 가방 브랜드예요. 보자마자 아 이거 괜찮다 하고 구매를 했거든요. 약간 폭신폭신한데 그 종이를 꾸깃꾸깃한 듯한 그런 질감이라고 해야 되나? 독특한 질감을 가지고 있어요. 살짝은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면서 흔하게 보던 미니백이랑 느낌이 다르구나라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이런 부분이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이고, 가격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나가는 편이에요. 하지만 그 가격값만큼 하는 내구성을 가지고 있어서 정말 영구적으로 쓸 수 있겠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에이에스가 또 잘 되어 있는 브랜드라 그런 점도 마음에 들었고요. 여기 로고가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데 그 스티치 감성 있잖아요. <laughs> 심플한데 어디에나 적재적소하게 어울리는, 그리고 메인 수납 공간 하나 있고요. 비슷한 크기의 수납 공간 하나 더 있고 또 비슷한 크기의 수납 공간이 지퍼로 달려 있어요. 에어팟이나 보조 배터리, 립밤, 핸드크림 기본적인 거는 다 들어가는 크기라 여러분들이 주말에나 가볍게 외출 나갈 때 두고두고 많이 쓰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수납 공간이 더 큰 게 필요하시면 다른 모델 봐도 좋을 것 같고요.
가방의 느낌이 미니멀하면서 캐주얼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코디에 다양하게 어울려요. 캐주얼 룩, 남친 룩, 미니멀 룩 정말 쉽게 어울릴 수 있는 가방이기 때문에 내가 유행 없이 메고 다닐 가방이 필요했다 하면은 한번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가방은 노스페이스 퍼플라벨 샤코슈예요. 퍼플라벨은 또 처음 들어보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일본에서만 전개되고 있는 노스페이스의 한 라인인데요. 일본의 유명한 나나미카라는 브랜드가 있는데 그 브랜드를 디렉팅하는 혼마 이치로라는 분이 노스페이스랑 같이 전개를 하는 라인이에요. 나나미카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웃도어의 일상화를 추구하는 브랜드거든요. 퍼플라벨 또한 일상복에 노스페이스의 아웃도어적인 부분이 녹아 들어있는 게 같이 보이죠? 특히 캐주얼 룩을 좋아하는 분들이 많이 접하고 좋아해주는 라인이라 제 채널에도 한 번쯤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어요. 디자인도 이쁘게 내놔가지고 미니백이 필요했던 차에 샤코슈 가격 괜찮길래 구매해봤습니다. 에어팟 키링이라든지 여러가지를 걸어둘 수 있는 그런 실용성을 갖춘 가방이고요. 코디에 너무 과하지 않게 보라 색깔이 딱 눈에 띄면서 어? 퍼플라벨?
쟤 뭘 좀 아는 놈인가? 이런 느낌을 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원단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평소에 아는 폴리 나일론 재질 같은 느낌이에요. 전체적으로 퀄리티도 좋고 뉴발란스라든지 조던이나 덩크로우 이런 스포티하고 스트리트한 무드에도 잘 어울릴 수 있는 가방이라서 이 블랭코브랑은 또 아예 전혀 다른 맛이라 평소 스타일을 미니멀 룩이나 남친 룩을 선호한다면 블랭코브를 추천드리고 싶고요. 캐주얼 룩이나 아메카지 룩도 그렇고 gorpcore 스타일, util 쪽에 기반하는 코디를 좋아한다면 노스페이스 퍼플라벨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까 블랭코브랑 마찬가지로 비슷하게 소지품이 들어가고요.
수납 공간이 좀 특이해요. 메인 수납 공간이 똑딱이로 되어 있어서 중요한 거는 지퍼 있는 곳에 넣으면 될 것 같고요.
여러 코디에 정말 매일매일 메고 다니는 가방이다 보니까 정말 저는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블랭코브랑은 전혀 다른 맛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타일을 꼭 고려해서 구매를 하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은 하 아카이브의 아크블랙 메신저백이에요. domestic 브랜드예요. 그래서 런칭한 지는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는데 가방을 워낙 베이직하면서 감성있게 뽑는 브랜드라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이미 있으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남친룩이나 미니멀룩 좋아하시는 분들이 데일리로 매치하기 좋은 가방이에요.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이게 진짜 이쁩니다. 딱 에어팟 키링 하나만 싹 달아주잖아요? 너무 이쁘거든요. 그래서 하 아카이브의 특징인 이 삼각형 금속이 디자인을 잘 뽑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거 하 아카이브 거네? 라는 게 딱 떠오르거든요. 보다시피 엄청 심플하고 미니멀하죠? 히든으로 된 지퍼가 하나 들어가 있고 여기 메인 수납 공간에는 two-way로 되어 있어서 편하게 이렇게 슉슉슉 할 수 있는 맥북, 아이패드, 짜잘한 소지품도 다 넣고도 남아가지고 들고 다닐 게 오늘은 좀 있다 하면은 이거 들고 나가거든요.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원단감 자체가 튼튼한 느낌이에요. 은은한 광택이 살짝 도는데 고급스러운 느낌의 광택이라서 미니멀 룩이나 남친 룩 이런 깔끔한 코디에는 고급스러운 인상을 더해주면 감성적이어 보이잖아요. 그런 부분을 잘 저격할 수 있는 가방이 아닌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하 아카이브도 여러가지 수납 공간을 가진 가방들이 많아서 개인 소지품에 맞게 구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제 가방들을 추천드렸는데요. 가방 추천 컨텐츠는 오늘 일 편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데일리로 매치할 수 있으면서 감성이 좀 풍부하게 더해지는 포인트백 추천드릴 예정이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해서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추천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뵈면 좋겠습니다. 유바!